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다녀온 후쿠오카를 소개하겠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조금 이동하면 굴이 유명한 이토시마에 갈 수 있습니다. 숯불을 이용해 구워 먹는 굴은 어떤 맛일까요? 굴이 약간 입을 벌리면 익었다는 신호인데요. 입을 벌리자 야들야들한 굴이 얼굴을 내미네요. 우와, 맛있겠다. 한국에선 좀처럼 맛볼 수 없는 이 맛에 모두 감동합니다. 보트 경정장. 이곳에서는 매일 보트레이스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경기와 선수들의 설명을 듣고 직접 우승을 점쳐볼 수도 있습니다. 경정장 마스코트 페라보가 그려진 만주를 먹으며 경기를 즐기면 기쁨이 두 배랍니다. 국제적인 회의와 여러가지 행사들이 열리는 후쿠오카 국제센터입니다. 국제센터 옆에는 스모 경기장도 있습니다. 국적 불문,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기는 전통 스포츠, 스모를 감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와! 나카스강을 가로지르는 데아이바시, 만남의 다리라는 뜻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포장마차 거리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터줏대감은 여기 테짱입니다. 여기서 어묵에 맥주를 곁들이면 그날의 피로가 싹 풀리지요. 여기는 도초지입니다. 절에 들어가기 전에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손을 씻는 관습이 있습니다. 도초지 안에서는 일본 최대의 크기를 자랑하는 목불자상과 여러가지 부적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이백삼십사 미터의 엄청난 높이를 자랑하는 후쿠오카 타워입니다.
되게 빨라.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부터 후쿠오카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정갈하게 놓여있는 건물들과 모모치 해변까지 한눈에 들어오네요.
후쿠오카 타워 앞에 있는 모모치 해변입니다. 우후! 자동차뿐 아니라 배로도 갈 수 있는 마린월드입니다. 이곳에선 각종 바다 생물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거북이 친구가 우리를 맞아주네요. 후쿠오카의 명물, 명란젓을 낳는 명태도 볼 수 있습니다. 마린월드의 하이라이트, 돌고래 쇼입니다. 젊음의 상징 캐널시티입니다. 맛있는 먹거리뿐 아니라 다양한 쇼핑몰도 있습니다. 때마침 열린 아이돌의 공연. 공연 문화의 선두주자를 자랑하는 일본답게 팬들의 환호가 엄청나네요. 십일월 말, 후쿠오카의 밤은 아름다워집니다. 특히 이곳 하카타역은 연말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하카타역을 둘러싸고 있는 화려하고 이쁜 조명을 배경으로 추억을 찍고 가는 건 어떨까요? 하카타에는 일본 전통 인형을 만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형을 만들게 될까요? 십이간지 모습을 본딴 동물 인형이에요. 모두들 집중하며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원하는 색으로 새롭게 탄생한 인형의 완성 모습은? 짜잔! 십일월 중순부터 열리는 라이트업 페스티벌 행사가 한창 진행 중인 쿠시다 신사입니다. 다 함께 기모노를 입고 축제 기분을 내보았는데요. 종을 친 다음 저곳에 돈을 넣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오전의 정숙한 모습과는 다르게 라이트업 페스티벌로 환해진 밤의 신사는 활기찬 분위기입니다. 후쿠오카의 야경이라고 하면 바로 이곳 나카스이겠죠?
부산, 아, 후쿠오카, 대사.
그 중에서도 나카스의 야경이 한눈에 보이는 수상버스를 강력 추천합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만나는 자연의 경치, 오호리 공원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 아침을 즐기고 있습니다. 일본 특유의 맑고 정숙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오호리 공원. 산책과 함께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高いオープントップバスからいろんな景色を見ていただきます。 またこの バス
천장이 없는 버스를 타며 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오픈버스. 도시의 하늘을 바라보며 후쿠오카 타워, 후쿠오카 돔 등 여러 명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時間じゃございますが、皆さん。
마치 놀이기구를 타는 기분으로 아쉬움을 떨쳐버리고 우리는 후쿠오카의 여행을 마쳤습니다. 부산의 B, 후쿠오카의 F, 판타스틱 후쿠오카와 best friend가 돼보는 건 어떠세요?